27장 성례에 대하여 해설입니다. 질문 3. 성례의 효력은 그것을 시행하는 그의 경건과 의지에 의존합니까? 대답. 아닙니다. 마태복음 3장 11절, 고린도전서 12장 13절이 이를 증거해 줍니다. 그렇다면 사악하고 타락한 목사에 의해 집행된 성례는 가치 혹은 효과적이지 않다고 하는 도나티스트들과 재세례주의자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역시 동일한 견해로부터 가까이에 있는 요즘의 다른 이들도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황주의자들은 성례의 완전성을 주장하는데, 이들은 성례가 교회가 행하고 필수적인 것이라고 생각하여 적어도 실제로 행하려는 의도를 가진 신부들에 의해서 실제로 그 성례를 집행하는 의지가 있어야만 한다고 합니다. 이런 주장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도둑이며 배반자였던 유다는 그리스도의 계명들에 따라 세례뿐만 아니라 나머지도 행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결코 그의 세례를 받는 것을 의심을 가지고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빌립보서 1장 16절에 따르면 말씀의 효력은 경건, 선, 도구적인 가치 혹은 선한 의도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만약 세례의 효력이 성직자의 선한 의도에 의존한다면 그때 어떤 그리스도인도 그가 세례를 받은 것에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도 성직자의 의도를 확신하거나 알 수 없다는 것을 볼 때 확인됩니다. 네 번째 이유는 마태복음 3장 11절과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 따르면 성례의 작용과 효력은 성령과 말씀의 작용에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교황주의자들은 직접 그들이 주장하는 성체 성사의 떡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변화하는 것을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논리대로라면 그들의 예배에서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정체를 떨어뜨리는 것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신적인 어떤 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어 가장 지옥에 갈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는 것이 됩니다. 때문에 나는 그들이 신부의 의도가 떡을 신성하게 하는 동안 불완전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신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질문 4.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에 의해 제정된 성례는 오직 두 가지입니까? 대답. 나는 오직 두 가지라고 대답합니다. 즉, 세례와 주의 만찬인 성찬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고린도전서 11장 20절, 23절이 이를 증거해 줍니다. 그렇다면 확정된 세례와 성찬에 고백성사, 엄격한 종부성사, 성직 수임, 그리고 혼인성사를 첨가함으로써 일곱 성례를 만든 로마니스트들, 즉 천주교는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모든 성경에 그리스도에 의해 제정된 세례와 주의 만찬을 제외하고는 다른 성례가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마치 첫 번째 질문에서 발견한 것처럼 성례의 표시와 정의는 세례와 주의 만찬만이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세례와 주의 만찬이 서로 파트너가 되도록 하시는 분, 그리고 배분하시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 자신의 인격 안에서 그는 거룩하게 하셨고 신약의 그의 백성들과 더불어 그것들로 그의 교제를 증명하고 고백하셨습니다. 그러나 결코 이 다섯 가지 가짜 성례들에 대해 어떤 것도 분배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